여러분, 저희가 오늘 드디어 쇼챔피언 현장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진짜 쇼챔피언에서 데뷔 무대를 가졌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 무대를 끝내고 왔네요. 찬희 씨 그만 먹고 여기 카메라 좀 보고 와봐요. 찬희 씨 오늘 기분이 어때요? 그래서?
사실 좀 믿기지가 않습니다. 벌써 이렇게 데뷔한 지 5주가 지났나요? 이제 6주가 지났나요?
6주차가
6주차가 지고 벌써 쇼챔피언이라는 방송 마지막 무대를 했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
앞으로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할 거예요? 다음 활동 기대해도 돼요? 다음 활동 때는 안 다칠 거예요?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찬희 씨가 좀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막내 찬희 씨가 항상 이렇게 있어주세요. 뭔가 내
여러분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겠습니다.
준희 씨는요?
저는 일단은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뭔가 현장 활동 진짜 길면 짧고 짧으면 짧았는데
저도 행복해요. <laughs> 저도 행복해요.
저도 행복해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도 행복해요.
아, 그럼 다 행복한 걸로? 다 일로 좀 모여봐요.
전 사실 머리카락 그냥
여러분, 오늘 복날인데 다들 괜찮나요?
복날이죠. 닭을 먹는 날.
원래는 좀 삼계탕 같은 걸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치킨을 좋아하기 때문에
원기 회복을 위해서. 그렇죠.
트렌디한 치킨을 먹으러 왔어요.
치킨을 먹으러 왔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몰랐는데 오늘이 데뷔 50일이라고, 데뷔 50일 차라고
저번에 30일차라고 한 달
그니까요. 벌써 20일이 지났어요.
진짜
진짜 시간 너무너무너무 빠른 것 같아요.
저희 정말 어떻게 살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 거죠?
데뷔 20일, 50일 차에 이렇게 쇼챔 마지막 방송도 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의미 있었고, 또 오늘 의상이 굉장히 이뻤잖아요.
날개가 달렸습니다.
날개를 달고 저희가 무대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무대에서 더 날아다녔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 저희 오늘 의상 컨셉이 그 떡이 아니었나.
떡이요?
그래서 비유를 해보자면은 동훈 씨는 베이지색이었잖아요.
인절미?
인절미.
인절미 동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랑 준희 씨는 핑크색, 흰색, 꿀떡.
꿀떡 제이슨이었다.
꿀떡이고요.
꿀떡 준이었고요.
꿀떡.
저는 백설기 준이었습니다.
찬희 씨는요?
네, 그리고 찬 씨가 그 무슨 색이었어요? 하늘색 떡은 없고요. 나오 씨가 검은색이었는데
저는 구름입니다. 구름.
흑임자.
흑임자 떡.
흑임자.
오늘 사복도 이렇게 블랙으로 입으셨어요.
검은 삼자예요?
<laughs> 검은색을 참 좋아하죠.
여러분 그리고 팬들이 찬희 씨 뭐 할 말 있다면서요?
네. 아, 저 팬 여러분들이 제가 그때 신비 인터뷰 때 검은 머리를 했던 거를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검은 머리를 했냐면은 사실 그게 염색을 한 게 아니라 헤어 스프레이를 뿌린 거였어요. 그 약간 가루 스프레이? 검은색 가루 스프레이를 뿌려가지고 이게 약간
분신이요?
분신을 한 겁니다. 검은색 머리로 이제
변신이죠, 변신.
변신 아니에요?
문신은 이거 머리카락 뽑아서
분신술은
아, 죄송합니다.
불어야 문신이 나오는 거고요, 찬씨.
네.
검은색 머리로 살짝 변신을
정신하고 그러세요.
그러다가 기안 머리띠 이렇게 달아주시는 수가 있어요.
했었는데 사실 그 이유가 그 이제 7월 24일에 방송을 하는 그 EBS 5학년 여름방학 아하 쇼에 제가 이제 리딩이 있었는데 그때 검은 머리 약간 어두운 톤의 머리를 보고 싶다고 감독님이 하셔서 그날 하루 검은색으로 이제 변신을 했었습니다.
긴가민가? 네.
네?
네, 정말 오랜만에 블랙 찬을 볼 수 있었어요.
그렇게 된 일입니다. 블랙찬.
블랙 찬.
잘 어울려요, 검은색.
혹시 몰라요. 나중에 또 할 수도 있어요.
언젠간 할 것 같습니다.
언젠간 하겠죠.
저는 찬희 씨 지금 머리가 좋아요.
제가 그때 이름 지어줬잖아요. 기억나시나요? Ultimatum Great Ultra Pink였나요?
아, 네. 네. Cute pink.
Cute pink.
I love you. 아, 맞다. 그리고 요즘에 저희가 그 K-웹에서 진행하는 포켓스타고라고 혹시 아시나요?
포켓스타.
여러분 하고 계신가요?
하시는 분들 진짜 있으시네요. 제가 또 international하게 외국 분들께 Do you know K-Way Pokestar Go?
지금 저희 끝이에요?
Please support us with lots of hearts.
요즘에 저희 매니저 형님께서 굉장히 그 하트 누르기에 재미를 들이셔가지고 밤새도록 그 하트를 누르고 계신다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하트를 저희에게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해주실 거죠? 해주신다고요? 와우. 빨리 하트 한번 날려달라고
하트 한 번만
하트 눌러주시고요.
지금 오른쪽에 하트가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키스 눌러주세요. 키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K-웹에서 진행하는 포켓스타고라고 하는 거기에 뒤에 저와 찬희 씨와 준희 씨가 이렇게 노래하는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한번 그거 한번 잘 봐주시고 하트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포켓 스타 Go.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좋은 소식이죠.
엄청난 소식이 있었죠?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여러분들께 10만, 인스타 팔로워가 10만이 넘으면은 그 특별한 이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얼마 전에 정말 어제죠? 어제 10만이 넘었더라고요.
지금 101K.
그래서 너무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와가지고 놀랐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저희가 이제 사진을 올리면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공약을 이렇게 달아주시기로 하셨는데 저희 아직 사진 안 올라갔죠, 그죠?
네, 저희가 이제 빨리 치킨을 먹고서 여러분들께 사진을 인스타에 올려드릴 건데요.
네.
사진이 올라가면은 거기 댓글에다가 저희에게 저희가 했으면 좋겠는 그런 공약들을 적어주시면은 저희 5명이 모두 동의하는 그런 공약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공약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희 에이스 한다면 합니다.
저희는 네, 준희 씨가 한대요.
에?
<laughs>
준희 씨가 한 건가요?
아유,
<laughs>
준희 씨 혹시 혼자 선인장
다 같이 해야죠. 제이슨 씨, 또 너무 가지 마세요.
그건 제이슨 씨가 하는 걸로 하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진짜 마지막 방송이 하나 남았잖아요. 그죠?
바로 MBC 뮤직코어 쇼 음악 중심.
뭐죠? MBC 음악 중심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저희가 특별히 선인장 활동의 마지막 방송인 만큼 여러분들께 특별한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근데 그거는 비밀이니까 안 알려줄 거예요. 비밀이니까 그날 아마 공지가 뜰 텐데 그날 알 수 있을 거예요.
알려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기대하셔도 돼요. 그럼 그날 저희는 음악 중심에서 뵙는 걸로 하고요.
기대해주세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깍꿍 라이브의 DJ 동훈이었습니다.
제이슨이었습니다. 준이었습니다.
팬이었습니다. 와우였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치킨 맛있어요.
안녕. 여러분들도 닭 많이 먹어요. 힘내요. 닭 먹고 힘내요. 안녕.